딱 나오게 해야 되는데.
어?
가자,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찍어줄게. 가셔도 돼요. 저희는 안 찍을 거라서.
저 매형 혼자 놀러 다니고 있어. 빨리 안 와, 매형?
사진 찍는 거야?
어.
그렇게 해서 맨날 보낸다.
어? 어디다 보내?
친구들한테 보내는 거지.
홍명희님 어서오세요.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왔어요. 가족들하고.
이걸 찍어야 되나?
김선미 좀 있으면 소리 지르고 난리 치되 자신있게 가네? 어? 아이고 덥다. 힘들다. 어? 아이고 시원하다. 시원하긴 여기 올라오니까. 부채 좀 비춰봐. 엘리자벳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더워.
어제 되면 오늘 아무것도 아니지.
그렇죠?
어제 41도에 41도 중간에서 다 내려갔어 그냥.
여기에서 저렇게 돌아야 되나 보다.
<laughs>
오늘은 안 나온 거예요.
중간쯤 가다가 다시 일로 나왔죠?
맞아요. 저도 한 번, 두 번째예요.
저 다리는 뭐지 그만?
자, 핸드폰 조심하고 안 빠지게.
핸드폰 아니 넣어야지 떨어뜨리면 끝나는 거예요. 저 다리는 뭐지?
저거? 저 몰라요. 연락 흔들어 버려야지.
저 다리는 뭐예요?
출렁다리다. 네, 홍명희님. 나 매형 라이브 방송 중이야.
응. 왜?
라이브 뭐 왜 라이브 방송 중이라니까.
아, 밑에 계곡에 물이 좋네. 아까 저 앞에 숲도 있고 좋다.
이거 물 깨끗하니 좋네.
이거는 출렁다리, 저거는 울렁다리.
자기야, 너무 생각 없이 가는 것 같다? 어?
이게 바람 불면 되니까.
야, 지순아.
바람 불면 천천히 내려.
와우.
뭘 찍었어? 준비도 안 했는데 찍었어.
<laughs> 준비도 안 했는데 지금. 자기야, 야, 너 겁나니까 빨리 가는 거지. 같이 가. <laughs>
이거 너
오, 밑에 봐, 밑에. 밑에 봐.
쟤 뭐 하는 거야, 혼자. 마누라 같이 가자고. 뭐? 빨리 가기, 같이 가, 이 사람아. <laughs>
산청 거는 이거보다 더 많이 흔들려.
그러니까 저씨 막 흔들어 그러니까.
흔들지 마. 뒤에 애기 있어.
애기 있다고?
어, 지금 무서워서 못 오고 있어.
같이 가자. 마누라 같이 가자. 마누라. 마누라. <laughs> 야, 뛰어가, 뛰어, 빨리 와.
비켜.
어? <laughs> 어, 씨, 내가 뛰었더니 많이 움직이는데?
아, 아, 안 좋아, 안 좋아.
여기 뒤에 저기 오는 거야. 저 팀 왜 이렇게 늦게 와? 어? 여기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는데, 출렁다리가? 어? 뭐 많이 움직이지 않는데. 인사 좀 해봐. 안녕하세요 하고. 라이브 방송이야.
그거 정신이 안 나잖아.
근데 뭐 이렇게 혼자 가냐? 겁나니까 빨리 건너가려고? 예라이. 저도 출렁다리는 처음 오는 것 같아. 저기 노란색으로 돼 있는 게 울렁다리래. 울렁다리. 새로 생긴 거. 여기는 출렁다리, 저기는 울렁다리. 근데 더운데 여기 왜 가야 되는 건데?
아, 몰라. 빨리 걸어서 가, 이제.
뭐?
다른 데 가, 배고파.
배고프다고? 참 대단하다. 자, 이제 출렁다리 다 건너왔으니까 잠깐 라이브 방송 여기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야, 좀 아까 점심 먹고 왔는데 배고프대요. 할 말 없어. 저 뭐지? 캠핑인가? 저기는?
아마 글램핑 같은 거 아닐까?
글램핑이야, 저게?
몰라, 그럴 것 같기도 해. 몰라.
저게 글램핑 숙소일까?
그런 거 같아.
네, 맞아요. 송갑식님.
데리고 가든가.
뭐? 아, 집 놔두고 왜 저런 데 가서 자?
에이, 신나면 텐션이 있을 필요가 없어.
갬성 몰라, 갬성?
뭐?
갬성.
자기야, 바위에서 나온 거 봐.
맞아요. 텐트촌 김도현님 어서와요.
못 봤어. 너무 터졌다. 아, 이거 오르막길 살짝 오르막인데 너무 힘들다.
아, 언니. 이제 내려가.
야이씨. 뭘 내려가 지금 왔는데.
이렇게 가는 거야, 저기야.
아니거든. 여기 하늘공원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돼.
왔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이렇게. 아, 이쪽으로 안 온다고. 이렇게 돌아서 하는 거라고.
아니야, 출렁다리 다시 넣어.
이쪽으로 다시 안 온다고!
<laughs> 왜 소리 지르고 난리야.
정말 케이블카는 어디서 타? 거기 파는 데 나와?
어, 버스가 그렇게. 아까 아저씨가 안내하는 아저씨가.
아,
소금산 출렁다.
어디서 까 사진?
나 영상, 저건데? 아, 저기 찍어야지. 나 영상 찍는데.
아, 나는 안 찍어.
아유, 더워.
사람 나와.
왜 알았어. 참 사진 촌스럽게 찍는다, 둘이서. 아유. <laughs>
아니,
어?
힘들어서 포즈도 못하고.
안녕하세요. 하늘정원이 일로 가는 거예요? 아, 여기가요? 아, 저 꽃 있다. 아유, 시원해. <coughs> 우리 코스는 저기 하늘정원까지야.
이렇게 돌아서 가는 거야.
우리는 갯벌에 관심이 있어.
아,
산행했으니까 한잔 해야지.
그럼.
산행했으니까, 케이블카 타고 산행했으니까 한잔 해야지.
내려가, 들렸다가 가는 거야, 돌아가는 거야, 이제.
근데 꽃이 너무 없다.
하늘정원이 뭐 이래.
여기 하는 거야.
저게 다야?
중입니다요. 어디요? 저기야? 4시간. 저기 잘못하고 고마워.
뭐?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저 밑에서부터 또 타고 하면은 4시간 잡았는데.
아, 저까지 가는 코스가 있는 거야?
응.
케이블이 왜 안 보여?
18,000원짜리. 아까 그 18,000원짜리.
케이블 왜 안 보여, 근데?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거야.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래. 내려올 때는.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게 갯벌.
아, 힘들어, 안 돼. 아, 진짜 울렁다리네.
아, 잔도 비용을 따로 내는 거네. 여기.
어.
저 쓰고 있는 데서 꽃 찍고 가자.
우리가 갈 수 있는 데가 저기밖에 없어.
저게 뭐야?
아, 그래?
수구가.
수국.
수국 되게 많다.
수국이 이제 폈네.
<coughs> 잠깐 기다려요. 소국 잔뜩 보여줄게. 뭐? 아, 더운데 땀 흘리지 그런 거.
나도 올리는데. 아, 이건 아닌가.
이게 아닌 것 같다고?
아, 수국이 오고 난 빨리.
아우, 여러분 너무 더워가지고 영상 못 찍겠어. 이따 쇼츠로 보여줄게.